아, 이거 비싼 건데 가방 속에 아무렇게나 구겨 넣었더니 엉망이 됐어 아주.
왜? 비싼 거라 나한테 씌워주기 아깝냐?
너 자꾸만 그러면 저기 있는 분홍색 가발 씌워버린다. 민키 마냥.
민키?
너와 나의 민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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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술공주 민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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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을 타고, 이거 몰라?
민키는 알겠는데 네 노래는 영 정체를 모르겠다.
웃겨, 다 알면서.
백사람을 붙잡고 불러봐라. 그게 민키인지 통키인지.
변했어 너.
뭐가 또?
예전엔 안 그랬다 너.
내가 어쨌는데?
가창시험 볼 때마다 정적이 흘렀다. 오 솔레미오. 애들은 고사하고 선생님들도 감탄했는지 할 말을 잃었다. 브라보 윤이수 앵콜! 이랬던 너였다.
내가 미쳤었나 보다, 야.
장기자랑 때마다 다 같이 했을 때 알고 따라 불러준 건 너 하나였어.
그걸 어떻게 알아들었대냐?
그때 생각했다고 난.
뭘?
네가 내 천생연분이라고.
미안.
봐줬다 내가.
있어봐.
야, 너무 예쁘다. 어머 세상에. 야, 이렇게 좀 하고 다녀. 얼마나 예뻐. 젊어 배고. 세상에, 야, 스무 살 같다 야. <laughs>
야, 네가 쓸 거 내가 쓰면 안 돼?
죽을래?
야, 솔직히 이거는 왜 안 돼?
안 돼.
네게 더 비싼 거라 그랬지?
아니야.
또 거짓말하네? 그럼 왜 안 돼?
사람들이 알아보면 어떡해. 헤어스타일이 변사, 변장의 핵심인데.
야, 전화 좀 해봐.
아까 해봤어. 안 받아.
네 번호 떠서 안 받는 거 아니야? 열 좀 받았을 거 아니야.
나 핸드폰 없어.
무슨 원신이야, 요즘 세상에 핸드폰 없게?
집에만 붙어있으래. 한 통이라도 놓쳤다간 난리가 나.
어이구, 잘 뒤졌네. 아이고, 씨.